이 이야기는 며느리들의 경험담이나 사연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글로 사실이 아니거나 허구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40살 넘은 아줌마인데 지금 제 소개가 중요한 게 아니니 제가 누군지는 밝히지 않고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세상엔 참 많은 별난 일이 또 별놈의 사람이 다 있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최근 저희 시댁에 이 별놈의 노인네가 발정이 났는지 별난 일을 만들어 온 집안을 홀딱 뒤집어 놓는 일이 있었네요. 아마 이 일은 죽을 때까지 잊히지 않고 가족들에게 상처가 되어 지워지지 않을 듯 합니다. 참 어디 말할 데도 없고 발단은 70 넘은 저희 시아버지께서 우리 앞동에 사는 천박한 박씨 할머니랑 바람이 나서 온 동네를 시끄럽게 만들어 며느리인 저까지 이 동네에서 얼굴을 들고 다닐 수 없을 정도로 만들어놨다는 겁니다. 전 저희 시댁의 맏며느리로서 이 일을 알게 된 이상 그냥 지켜볼 수가 없어 제가 미친 척하고 저희 시어머니 대신 발벗고 나서 시아버지랑 바람난 그 천박한 박씨 할망구를 된통 혼내줬습니다. 어디 가랑이 벌릴 데가 없어 30년도 넘게 지낸 이웃사촌의 남편이랑 바람이 나나요? 저희 시어머니도 그 천박한 박씨 할망구를 너무도 잘 알고 있었던 터라 이번에 상처를 많이 받으신 모양이더라고요. 늙으면 곱게 늙다 죽어야지. 도대체 우리 시아버지나 그 할망구나 무슨 천벌을 받으려고 다 늙어서 더러운 불륜을 로맨스로 착각하고 청승을 떠는지 정말 역겹고 구역질이 나올 정도였습니다. 저희 시아버지 평소에 제 시어머니 빼고는 지나가는 여자한테까지 자상한 로맨스 가이처럼 인자하며 아랫도리까지 막 벗어서 대주는 해픈 스타일이셨다고 합니다. 옛날 노인들 다 그렇듯 저희 시어머니 평생 시아버지 그늘 아래 저리 고생하시면서도 이혼하면 자식들 욕먹을까봐 꾹 참고 그냥 사시는 미련한 분이시기도 합니다. 시아버지가 처음 바람을 피우고 있을지도 모르겠다고 느끼게 된 건 문자도 보낼 줄 모르는 분이 저한테 문자 보내는 법 알려달라 하시더니 어느 날부턴가 핸드폰을 꼭 껴안고 킥킥대시고 화장실 들어가시면 안 나오시고 전화 오면 안 받으시다가 밖으로 나가십니다.
그리고 맨날 씻지도 않고 옷도 안 갈아입던 분이 요즘 외모도 신경 쓰시고 밖에 한번 나가면 늦은 밤에 들어오시고 하여튼 남자들이 바람나면 뭔가 낌새가 이상하다는 걸 여자들은 다 아는데 저희 시어머니는 아시는지 모르는지 시아버님이 뭘 하든 전혀 신경을 안 쓰시더라고요. 그 할망구 집이랑 저희 시댁, 저희 집은 다 같은 아파트에 사는데 어느 날 제가 이른 저녁에 동네 산책 겸 운동을 혼자 나왔는데 공원 으스스한 벤치 구석에서 두 노인네들이 킥킥대는 웃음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두 사람이 얼마나 재미있게 웃고 떠드는지 그 뒤쪽으로 운동기구가 있길래 아무 생각 없이 거기서 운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남자 할아버지의 목소리가 왠지 어디서 듣던 것처럼 너무나 익숙해서 설마 설마 하고 살짝 들여다보니 저희 시아버지처럼 생긴 뒤통수가 나타나 너무 놀랐습니다. 그리고 설마 설마 하고 앞쪽으로 가서 멀찌감치에 서서 실루엣을 봤더니 저희 시아버지가 맞았고 두 노인네들이 서로 손을 꼭 잡고 입을 맞추며 쪽쪽거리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한참을 쪽쪽거리더니 저희 시아버지가 그 할망구를 이끌더니 어디로 데리고 가길래 택시 타고 미행에 따라갔더니 동네에서 10분 정도 떨어진 거리에 허름하고 초라한 여관으로 들어가더라고요. 경비가 허술하기에 과감히 여관 안까지 미행해서 몇 호실로 들어가나 봐뒀다가 다시 택시 타고 그 할망구 집구석으로 바로 가서 그 집 아들 부부랑 그리고 그 할망구 남편까지 끌어들이며 그 할망구한테 큰일이 생긴 것 같다 하고 같이 그 여관으로 바람처럼 모시고 갔습니다. 그리고 다 같이 여관 문 앞에 가서 제가 룸서비스 왔습니다 하고 큰 소리로 말하니 저희 시아버지가 웃통 벗고 수건만 두른 채 나왔고 문틈 사이로 그 요망한 박씨 할망구는 침대에 야하고 요염한 자세로 민망한 위통만 살짝 보이는 채로 누워있더라고요. 그 모습을 본 그 집 아들 부부는 동네 망신 다 시킨다고 나가 죽으라고 소리소리 지르고 그 할망구 남편은 눈이 뒤집혀 보자마자 저희 시아버지 엎어놓고 막 패는데 안 말렸습니다. 아무리 시아버지를 보자마자 조강지처인 우리 시어머니를 배신한 대가는 톡톡히 치러야 할 것 같아서 그냥 뒀는데 나중에 저한테 눈 마주치고 막 살려달라고 애원하고 소리 지르셨지만 그냥 더 처맞으시라고 보고만 있었네요.
가족을 배신한 저분은 집에서 독불장군처럼 또 막가파처럼 막 행동해도 그 누구 하나 시아버지에게 도전장을 내미는 사람도 없을 뿐더러 저렇게 맞아 죽도록 때릴 사람도 없으니 전 오히려 시아버지 맞는 거 보니 속이 다 시원했습니다. 속으로는 그냥 맞아 죽거나 죽지 않을 만큼 뒤지게 맞고 정신 차리길 바랐는데 그 집 아들이 저희 아버지를 계속 때리고 있는 본인 아버지를 말리니 상황은 바로 끝났지만 전 왠지 더 얻어 터졌으면 좋았을걸 하며 너무 아쉽더라고요. 그 집 며느리도 이런 상황이 너무 기가 막힌지 아무 말 없이 넋놓고 쳐다보고 있고 그 할망구는 옷 찾아 입느라 허둥지둥 바쁘길래 제가 폰으로 동영상 찍었네요. 그리고 그 할망구 남편이 그 집 그 할망구 머리채 끌고 나오길래 그것도 동영상으로 계속 찍었습니다. 그 집 아들이 찍지 말라고 폰 빼앗아 들려 하길래 나중에 또 우리 아버님이랑 다시 붙어먹는 꼴 안 보려면 이런 동영상 찍어 보관해야 한다니 나중엔 체념하고는 안 말리더라고요. 지금 이 상황은 결국 경찰서에 가서 당연히 해결할 일이라 생각했는데 제 예상과는 다르게 저희 아버님을 그대로 방치해둔 채 그 할망구만 식구들이 개처럼 끌고 가 차에 태워 집으로 그냥 가더라고요. 차까지 가는 그 짧은 거리를 가면서 그 박씨 할망구는 본인 남편한테 딱이 맞으며 머리채 뜯기고 발로 엉덩이 채이고 며느리와 아들이 더럽고 창피하다며 난리 부리고 사랑하는 사람한테 개처럼 맞는 꼴 다 보이고 아주 볼만하더라고요. 이 일에 제가 그 바람난 할망구 욕을 더 많이 썼는데 저희 시아버지란 놈도 그 할망구랑 다를 게 없이 똑같이 더러운 놈입니다. 서로 쿵짝이 맞고 손바닥이 맞아야 소리가 나듯 둘 다 똑같이 늙어 발정난 연놈들이니 누구 욕을 하겠어요. 시아버지는 하도 맞아 일어나서 걸어가기도 버거워하길래 제가 시댁으로 택시까지 태워 공손히 모셔다 드렸습니다. 며느리한테 못 볼 꼴을 보여 창피한지 평소 떽떽거리고 며느리한테 불만 많던 노인네가 제 눈치를 살살 보며 우리 시어머니한테 절대 말하지 말라고 비밀로 해달라고 요구하네요. 그러나 내일이면 그 집 할망구 남편이 미쳐 날뛰며 찾아오거나 그 집 아들 부부가 찾아와 담판을 내려 할 텐데 이 비밀이 내일까지 갈지는 모르겠네요.
제가 너무도 놀라웠던 건 집에 시아버지가 저런 꼴로 가면 시어머니가 많이 놀라며 안타까워하시거나 걱정하실 줄 알았는데 반전은 이미 예전부터 알고 있던 것처럼 화를 막 내시며 이번엔 어떤 년이랑 붙어먹다 처맞고 들어온 거냐 막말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엔 며느리한테도 들켜서 못 볼 꼴 다 보인 거냐며 나가 죽으라고 시아버지를 빗자루 들고 막 패는데 그 호랑이 같던 시아버지가 웬일인지 가만히 맞고만 있는 게 놀라웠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께는 내일 그 호랑말코 같은 박씨 여편네 가족이 찾아올지도 모르니 너무 놀라지 마시라고 살짝 언지를 드렸더니 또 그년이냐고 하시는 거 보니 그 할망구랑 붙어먹은 건 처음이 아니었나 보더라고요. 사실 오늘 제가 너무 화가 나서 그 할망구 가족들까지 다 불러 망신 준 거 너무했나 하고 살짝 후회도 했었지만 생각해보니 차라리 이렇게 그 할망구네 가족도 다 알고 이젠 저도 알고 제 남편도 알게 될 테니 더 잘 된 듯 싶습니다. 이번에도 자식들에게 숨기고 시어머니 혼자 알며 쉬쉬하고 있었다면 혼자 속 끓이시며 시아버지의 발정난 질주를 평생 막지 못하셨을 테니까요. 이번을 계기로 제가 시아버지의 더럽고 험한 꼴과 치부스러운 사연을 다 알게 되었으니 이젠 며느리 보기 민망해서라도 그 더러운 낯짝 빳빳이 들고 큰 소리는 못 치시겠죠? 솔직히 시아버지라고 부르기도 싫지만 시어머님이 이혼을 원치 않으시고 남은 인생 이대로 살길 바라시니 전 여기서 그만 빠져줄까 생각합니다. 그러나 쭉 독불장군이었던 그때 그 시아버지처럼 다시 구신다면 이젠 절대 고개도 못 들게 약점을 잡고 한 번씩 흔들어 기를 팍 죽여놔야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